이하인의 상고단상 이 목사의 성경 공부 팔십육 번 영상 지상 대사명 일 번 개인적인 소회. 안녕하십니까. 미국 애리조나 북부 그랜드 캐년 동쪽에 있는 투바시티라는 작은 광야 마을에서 미국 원주민 나바호족 그리고 호피족과 함께 살고 있는 이 목사입니다. 부족한 것이 많지만 이곳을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자 아주 작은 촛불 하나 들려고 애쓰는 일꾼에 불과합니다. 이미 신앙생활의 특징, 어, 축복, 사명, 고난을 얘기함에 있어서 어, 제가 이 사명에 관한 일반론을 육십사 번 영상, 육십오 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제가 이제 현장에서 경험하는 이 실질적인 선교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어, 하는데, 그 시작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나름의 선교학 개론이라고 볼 수 있, 제가 가지고 있는 선교학 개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서론처럼 선교에 연관된 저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소회, 아, 배경, 경험, 소회 이런 것을 좀 나눠보기를 원해요. 그것은 제가 이제 앞으로 그 선교에 관한 아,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그것은 어떤 그 뭐 전문적인 그 이, 어, 선교에 관계된 무슨 학위를 받았기 때문도 아니고, 그런 전문적인 제가 어떤 아, 멘토를 통해서 배운 이런 거라기보다는 제 자신이 어, 그 이런 그 단편적인 경험, 단편적인 이런 생각들을 우선 말씀을 드려야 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다음에 이제 따라오는 영상들을 보실 때, 아, 이 사람이 이러한 배경으로 이러한 얘기를 하는구나, 아, 이렇게 좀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이 어, 영상을 어, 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제 대학 생활, 그 다음에 대학원 생활, 그 다음에 목회 및 선교 사역, 그리고 개인적인 경험, 배움 이런 걸 나누려고 하는데요. 상당히 뭐, 어, 짧은 그런 영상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우선 대학에서의 경험을 제가 좀 나누고, 나누겠습니다. 간단하게. 예, 제가 이제 그 뉴욕, 뉴욕, 어, 이, 어, 뭡니까? Upstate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 그렇게 아주 up은 아니지만 나약이라는 이런 마을에 있는 그 얼라이언스, 이게 나중에 얼라이언스 대학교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공부할 때는 나약 칼리지였습니다. 이 학교는 기독교 선교연맹 Christian and Missionary Alliance, 지금 보통 씨앤드엠에이라고 말하는데 엘버트 벤자민 심슨 목사님이 어, 소, 어, 설립하신 그런 그 사립 기독교 대학이었습니다. 엘버트 심슨 목사님은, 엘버트 벤자민 심슨, 에이비 심슨 목사님, 이분은 아주 미국 그 교계에서도 어, 상당히 활약을 많이 하신 분이고, 특히 선교 활동을 많이 하신 분이고, 우리, 어, 그 이분들이 그, 그, 이 작사한 찬송곡들이 많이 있습니다. 백이십여 곡 되는데, 우리, 우리가 부르는 한국 찬송가에도 어저께나 오늘이나 이 찬송을 비롯해서 어, 많은 찬송들이 이분이 작사하신 그런 찬송가를 어, 지금도 우리 한국 교회가 부르고 있죠.
이 교회가 이제 그 남부 뉴, 어, 뉴욕, 남부 뉴욕이죠. 그 뉴욕 시티가 가까우니까 그 용커스 건너편, 용커스 건너편, 타판지 브릿지 건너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 나약에 위치해 있었는데 나중에 뉴욕 맨하튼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러나 재정난과 인가 상실, 이게 뭐 재정난과 인가 상실이 뭐냐면은 학생들 수가 너무 줄어들어가지고 결국은 천팔백팔십이 년에 개교한 학교인데 백사십일 년 만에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운영을 중단했다. 요 구절은 제가 그 이 다 일일이 타입하기 귀찮아가지고 아, 그 온라인에서 이 저 영어로 된 걸 찾아가지고 또 한글로 번역을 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런 대학에서 공부를 했다. 근데 이 대학의 특징이 뭐냐? 나야 칼리지에서 제가 어, 천구백팔십팔 년에 제가 졸업을 했어요. 천구백팔십, 어, 몇 년입니까? 제가 오 년인가 육 년부터 공부를 시작했는데, 어쨌거나 이제 그 팔십팔 년에 한국에서 공부한 약간의 크레딧을 이렇게 팔십팔 년에 제가 졸업을 한 학교인데, 이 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그 오래된 백, 제가 공부할 때만 해도 백여 년이 되던 그런 교회 아닙니까? 그래서 선교사 자녀들이 아주 많았던, 어, 백인 선교사들 자녀들이 많았던 그런 학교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Christian Missionary Alliance라는 데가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시작이 된 교회지만 그 교회 소속, 교단 소속 교회들이 어, 동남아를 비롯한 외국의 어, 교회도 수도 많고 교인 수도 많은 이런 선교를 많이 한 이러한 어, 그 교단이었고, 그 교단 소속 그 선교사들이 그 선교사들의 자녀들이 이 나야 칼리지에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퍼센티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그 이 주로 백인 학생들이 그런 학생들이 많았는데 그 선교사 자녀들이 많았다는 거. 그래서 그 재학생들이 그 매주 금요일에 그 어, 학생 예배를 주관합니다. 그 학교의 예배를 학생들이 주관해요. 재학생들이. 그래서 미션 채플이다 이래가지고 그걸 했는데 아주 그 이 친구들이 어, 저는 그 당시에 캠프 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어, 그런 그 낭만을 즐길 만한 그런 개인적인 형편이나 뭐 여러 가지 되질 않아가지고 살아남기 급급한 이런 시대였지만 참 이 예배를 이 친구들이 조직을 하는데 참 정말 그 현, 자기네들이 선교 현장에서 자라서 어, 태어나서 자라면서 경험한 이런 일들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참 은혜스러운 이런 어, 그 금요 채플을 우리가 예배를 드렸던 것을 제가 기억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이 학교에서 잊을 수 없는 것은 이 교회, 이 학교의 그 학우들과 교수님들이 정말 은혜가 넘치신 분들이에요. 예, 정말 그 너그러운 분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예, 이렇게 공부하고 졸업할 수 있었던 이런 어, 학교라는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뭐 아주 그 학력, 뭐 뭐라 그럴까요? 실력적으로 다른 이런 그 유사한, 아, 다른 그 아니 사립 이런 대학이나 이런 주립대학이라는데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저로서는 잊을 수 없고, 언젠가 한번 또 따로 별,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대학 시절에 어떤 경험이 있었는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지만 그건 뭐 우선권이 없, 없네요, 아직은. 그래서 제가 이런 가운데서 어, 공부를 했다. 이것을 제가 아, 이렇게 가치가 있, 있었지 않았는가. 제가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치가 있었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이 학교를 졸업하고 사실은 제가 이 서부로 어, 공부를 하려고, 하려고, 하러 오려고, 엠디브이 공부를 하러 오려고 했었는데 생각이 바, 이 조언하시는 분이 생각을 바꾸고 그 같은 교단의 신학교 Alliance Theological Seminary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 학교도 이 얼라이언스 신학교는 기독교연맹 어, 씨엔엠에이에 가맹된 신학, 거기서 설립하고 가맹된 신학교고 뉴욕 맨해튼과 나, 나약에 위치했으며 본교는 나약에 있었죠. 이 신학교는 북미와 국제사회에서 사역할 학생들을 양성하는 것으로 유명, 유명했다. 이것도 이제 인터넷에 나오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정말 선교지망생, 선교를 그 이 강조하는 교단에서 그 개교회도 선교를 강조하는데 또 그러한 선교적인 그런 사역자들을 어, 이렇게 길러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어, 그 길러내기 위해 이렇게 그러한 학교였다는 거. 제가 거기서 대학을 졸업한 천구백팔십팔 년에서 사 년에 걸쳐서 제가 아, 이 학교를 마쳤습니다. 원래 이 그 신학교는 구십 학점, 구십육 학점 이렇게 해가지고 삼 년을 이렇게 하게 돼 있는데, 저는 사실 이 대학을 졸업한 천구백팔십팔 년이 지난 지 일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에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래서 목, 어, 학생으로서 목회를 했기 때문에 제가 사, 삼 년에 못 마치고 결국은 사 년에 졸업을 했습니다. 이 학교의 특징은 뭐냐면 실천신학 교수들은 거의 다 선교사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구약이나 신약이나 이런 성경 신학을 가르치시는 분들은 뭐 그, 그, 이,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었지만 전문적으로 피에이치디를 하신 분들이 많았지만 실천신학 쪽은 거의 다 선교사 출신들이 이렇게 선교사에서 진짜 수십 년 동안 경험하신 이런 그 경력 선교사들이 강의를 하셔가지고 그분들의 그 강의 이외에도 일상적으로 나누는 대화나 이런 예화나 이분 그 혹은 잡담까지도 선교에 관계된 이러한 교수들이었다는 거, 그리고 그 커리큘럼 자체도 실질적인 선교 훈련을 많이 시키는 그런 학교였던 걸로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이미 이때 천구백팔십구 년에 교회를 개척을 하고 목회를 하면서 어렵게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참 제가 이런 그 좋은 혜택들을 얼마나 제가 누렸는지, 어, 지금도 이렇게 보면 좀 아쉬움이 있네요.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천구백팔십구 년에 개교회 목회를, 어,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는 정말 공부도 해야죠. 그리고 그때 저희들이 이제 자녀들이 이제, 어, 하나 둘 이렇게 태어날 때 아닙니까? 자녀 양육과 일상, 그리고 또 학자금이라든가 이런 그, 어, 졸업을 하고 나서도 학자금을 갚아야 되고 이러한 이유로 저는 이 선교에 대해서 관심을 갈 수가 없었어요. 예, 그래서 선교 어디 이렇게 만나는 목사님들이 선교지 다녀왔다, 선교하고 왔다, 어, 이런 얘기 들으면은 저는 남의 얘기입니다. 저는 그 학교에서 그렇게 선교 공부를 했어도 어, 제가 뭐 지금 뭐 그럴 형편이 아니에요. 어디 돌아다닐, 형- 어디 비행기 탈 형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수가 없었죠. 이렇게 한 제가 팔십구 년부터 어, 이천십이 년 어, 개교회 목회를 정리하고 선교에 투신할 때까지 이렇게 제가 목회 생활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그, 이 뭡니까, 아, 제가 이제 그, 이, 이, 이천십이 년 어, 개교회 목회 정리하고 선교에 제가 지금 투신을 했죠. 그래서 플렉스텝, 아리조나에 있는 그 아리조나 북부에 있는 플렉스텝이라는 마을로 이주를 해서 보호구역 내 투바시티 지역교회에 출석하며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투바시티로 이주를 해요. 투바시티는 이제 보호구역 안에 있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일상적으로 본격적인 현장 사역, 시작, 현장 사역이 시작됐죠. 그래서 제가 주된 사역들이 그 이제 말씀, 지역교회에서 말씀을 나누는 이런 말씀 사역, 그 다음에 지역교회와 가정의 어린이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하는 이런 사역, 그 다음에 치유 사역. 제가 한의사 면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침 사역을 통해서 치유 사역을 하고 또 이제 외부에서 오는 단기 팀들과 동역하는 이런 사역을 주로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제가 개인적인 현장 사역의 원칙을 한번 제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어떻게 이 선교를 배웠는가, 선교지에서 무엇이 중요한가, 이런 걸 생각해 보면서 어, 제가 이 그 개인적인 품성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선교를 하려면은 어, 성품적으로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것이 있겠다. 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공감력인 것 같아요. 공감력. 예. 이, 그, 이 정말 민감한, 어, 공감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적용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에 대한 그 민감한 공감력, 그 다음에 어, 제가 선교를 통해서 섬기기를 원하는 이분, 이분들을 어떻게 선교 대상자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어, 대상자도 어떤 <clears throat> 우리의 타겟이라든가, 어, 이 하나의 도구라든가 이렇게 생각이 들, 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사역, 우리가 섬기는 이분들과의 그 공감력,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선교를 동역하시기를 원하시는 그분들과의 공감력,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제가 경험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런 것이 저희 또 하나의 배움의 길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공감력이 없는 분들은 어, 선교지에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정말. 어, 그리고 공감력이 없는 선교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안, 아, 이런 말을 제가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단언할 수는 없겠지만, 좌우지간이 공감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아, 이런 그 공감하는 마음, 이분들의 아픔을 우리가 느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느낄 수 있고 어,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아나가는 그런 그 민감한 그런 감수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정의감, 이거는 사실 정의감 제가 말할 필요가 있겠는가 싶을 정도로 중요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어, 정의감, 그, 이, 이, 그, 이 정의에 관한 그런 생각, 그, 그것에 대한 분별력, 그것에 대한 자기 자신의 헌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righteousness, 의란 말이에요. 의, 정의, 공의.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고 그것에 의해서 모든 것이 지어지지 않으면 허상이죠. 어, 옳지 않은 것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것은 허위에 불과한 것이죠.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남을, 남을 사랑하는 것이라 하더라도 옳지 않은 사랑이라고 하면 거기는 그, 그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정의감, 예, 불의를 절대로 어, 받아들일 수 없는 이런 정의감. 이것은 당연한 거면서도 우리가 너무나 많이 이렇게 참 compromise 되는, 그 그냥 이렇게 그냥 적당히 넘어가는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교육을 제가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학과 대학원에서 그러한 교육을 제가 받았어요. 그때 그걸 제가 정말 아 이것이다 이것이다 하고 제가 많이 이렇게 참 실질적으로, 왜냐하면 저는 그때 목회에 이렇게 매여서 어, 선교에 대한 프로젝트가 나오더라도 저는 그 제 성, 그 목회지의 프로젝트로 바꿔서 이렇게 사역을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만끽하지는 못했지만 제가 공부하기에 급급해서 그 모든 그 교수들의 그런 걸 많은 것을 배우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그런 훈련을 통해서 제가 그 어떤 어 그래도 어 나름의 제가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그런 재능들을 좀 더 개발할 수 있는 훈련이 되지 않았는가. 그리고 이제 목회를 통해서는 어 제가 이제 그 목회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생 목회를 했기 때문에 제가 활발한 목회를 할 수 없었고 또 그 교회가 그렇게 크게 시작이 되지도 못했어요. 굉장히 정말 풀뿌리 같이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한 가지 어, 돌이켜보면은 어, 그 좀 광역적인 이런 그 이 시도를 하지 않았는가. 이건 뭐냐면 목회를 하되 교회만 생각하신 한 것이 아니라 이 커뮤니티를 생각하고 그 당시에 그 우리가 대상으로 어, 목회를 하던 한, 한인분들의 이민 상태라든가 연령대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우리가 어떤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걸 제가 많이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목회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 이 제 선교에 관계된 그런 인식의 밑바탕이 되지 않았는가, 인식을 이렇게 형성하는데 밑바탕이 되지 않았는가. 아, 그래서 제가 아, 그때는 교회가 뭐 이십 명도 안 되고 정말 아주 조그만 이러한 교회였었지만 어, 저희들이 이제 그 시도적인 이런 사역들을 몇 가지를 했어요. 저는 목회를 이렇게 기존 교회에서 정식으로 배운 거라, 배우기보다는 그냥 막 덤벼들어서 했기 때문에 그 이런 아, 정통 목회보다는 그 조그만 교회지만 시도적인 어, 그런 ministry를 좀 했던 것 같아요. 뭐 특히 어린이 사역을 우리가 그때 아, 시작을 했고 또 문서 사역도 했고 어, 찬양 사역도 했고 이런 걸 보면은 그 조그만 교회가 어떻게 그런 걸 할 만한 역량이 사실은 그렇게 어, 객관적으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걸 했던 거 보면은 시도적인 사역을 많이 하고 그로 인해서 교인들이 좀 어려웠던 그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아, 이러한 것들이 저에게 또 하나의 그 다 자양분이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 그때는 정말 그, 그, 저기, 아, 어, 뉴욕 쪽에 그, 이 교민 신문에 저희 청소년 사역이라든가 이런 걸 인해서 많이 제 이름이 좀 이렇게 회자되기도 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참, 돌이켜보면 그런 일도 있었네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선교지에 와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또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 여기서 제가 아까는 개인적인 품성으로 공감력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공감력이 이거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이 이제 그 공감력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각도로 발휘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선교지에 왔을 때는 예, 사- 관찰력, 어떤 사물이나 사건이나 사람을 상대할 때 이렇게 주의 깊게 살피고 거기서 무언가를 어, 배우는 어, 이런 경험을 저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열린 마음이 중요하지 않는가. 예, 아까 이제 공감력 말씀도 같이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마음을 어, 열어놓고 내가 이걸 다 알고 있다. 나는 이런 틀을 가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이곳에 와서 내가 새롭게 배우는, 저는 사실 그런 경험을 너무나 많이 했고 저는 그걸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Expect all things. 우리는 모든 것을 기대한다. 예, 제가 오늘 이 말씀만 드렸지만 그 다음에 따라오는 말이 있어요. 그러나 아무것도 기다리지 않는다. Expect all things, wait for nothing. 이런 말을 우리가 잘 쓰는데 어, 우리 여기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마음을 열어놓고 하나님의 하시는 인도하시는 그것을 민감하게 우리가 받아들이는 이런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또 어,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이런 선교에 관계된 이야기의 그 어떤 바탕이 되는 이런 그 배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선교지에서 제가 이런 것들을 배웠다는 거. 그러나 물론 항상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적인 근거입니다. 성경적인 근거. 그래서 선교의 고전이 뭐예요? 선교의 고전은 저는 성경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 선교의 모든 것이 저는 들어있다고 생각해요. 선교의 어, 정의는 무엇이냐, 동기는 무엇이냐, 방법론은 무엇이냐, 전략은 무엇이냐, 이게 성경에 저는 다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이런 상태로 선교지로 뛰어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교단, 어떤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은 것도 아니고, 예, 제가 어느, 한번 어느 다른 지역에 갔다가 어떻게 보다 보니까 한인 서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라스 쪽으로 기억하는데, 거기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두꺼운 책이 선교, 어, 그 뭐랄까요? 선교 뭐, 어에 관계된 책이 이런, 이렇게 두꺼운 책이 있어요. 이렇게 두꺼운 책. 이게 성경보다 더 두꺼워요. 선교를 위해서는 이런 걸 해야 돼. 이렇게 두꺼운 책. 예, 제가 다른 건 기억이 안 나고, 어, 첫째, 첫째 대목이 선교의 자금을 어떻게 조달해야 되느냐, 아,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성경에 모든 것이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선교뿐만 아니라 성경에 모든 것이 들어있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얼마나 아느냐, 얼마나 알고 깨닫고 따르느냐지 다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다 들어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이 선교 활동을 하면서 항상 제가 돌이켜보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내가 왜 이런 일을 할까? 이것이 내 의견인가? 내가 내 의견이라면 어디서 배운 것인가? 한국교회에서 배웠나? 미국교회에서 배웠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것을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느냐 할 때 저는 성경에서 답이 있더라고요. 물론 제가 못 찾, 아직도 질문하지 못하고 아직도 찾지 못하는 답이 있겠지만, 그러나 성경은 모든 신앙생활의 근거다. 선교도 당연하다. 그래서 선교의 클래식, 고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공감력이라든가 관찰력이라든가 학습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이러한 개인적, 인간적인 그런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상황 속의 관계 속에서 정말 이 그 이 아, 살펴보는 말씀의 그 가르침을 살펴보는 이러한 자세가 일관적, 일괄되게, 일, 일관되게 이렇게 작용이 될 때 우리가 선교지에서 정말 이렇게 학습을, 학습할 수 있는, 배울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선교사가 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스스로 생각해 볼 때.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역시 개인적인 통찰입니다. 이것이 어, 외부적인 무, 어떤 그 어떤 어, 그 이 현상이 있다든가 성경에 어떤 교훈이 있다 하더라도 이걸 제가 내부적으로 내 자신을 돌이켜보고 반성하고 아, 그렇게 하는 그 개인적인 통찰이 없으면 내 것이 될 수가 없고, 내 것이 될 수 없으면 그것이 내 연장이 될 수 없고, 그것이 내 연장이 아니라고 하면 나의 사역의 그 연장의 힘에 나타나지 않겠죠. 제가 여기 뭐 어떻게 해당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반구제기라는 말이 있어요. 어, 활을 쏠 때 어, 발이부중 반구제기 제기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근데 발이부중, 활을 쏴서 맞지 않으면은 자신을 돌이켜봐라. 근데 이 반구제기라는 말이 사실은 공자 맹자님들이 하신 말인 것 같아요. 되레 자신에게서 허물을 찾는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 항상 자기를 돌이켜보고 살필 수 있는 개인적인 통찰이 또 이 선교 현장에서 우리가 꼭 필요하고, 그런 가운데 우리가 선교 사역을 감당해야 되지 않겠느냐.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현장에서 어떻게 선교를 하고 있는지, 그것은 우리 선교 카페 미국 원주민 어, 괄호 열고 아리조나 가로 닫고 어, 선교 이야기, 그 다음 어, 한국 포탈 다음 카페에 그 카페 그, 그 어, 주소가 카페 점 다음 점 넷 빗금 케이 삼삼일이 그 미션 카페 주소예요. 근데 피이이이 여기서 P하고 요 E는 대문자죠. 피이이이 여기가 바로 어, 저희가 이 선교 소식을 외부로 보내는 어, 제가 여기 와서 처음부터 쓰기 시작한 그것들이 거기에 다, 이 게시판에 다 담겨 있어요.
네, 저도 가끔 이렇게 옛날 거를 읽어보는데, 네, 처음에는 다 한국말로 쓰고 나중에는 어, 근래 가서는 영어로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걸로 보시면 제가 이 현장에서 어떻게 선교를 하고 있는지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렇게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려고 했는데도 조금씩 제 생각보다 길어지네요. 그래서 어, 이, 이것으로서 오늘의 참 이 말씀을 나누면서 예, 아, 이제 또 불어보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불어 화면 보고 가시고요. 예, 관련 영상과 더불어서 또 이렇게 큰 그림 있습니다. 말씀을 통한 오늘의 교제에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볼 때까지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귀 가정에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잠시간에 작별 인사 드립니다. 화끈해.